작년에 제가 군대에 있기도 했고 슈퍼볼 하이라이트는 언제나 봐도 재미있기 때문에 슈퍼볼 오십칠 하이라이트 같이 보겠습니다. 이글스의 리시버 디본테 스미스 캐치로 산뜻하게 출발합니다. 이번엔 허츠가 필드 잠깐 스캔하고 바로 왼쪽으로 러시 시도합니다. 스미스의 블록을 받고 first down을 만들어냅니다. 삼십사 야드 라인, 이번엔 handoff를 fake하고 오른쪽으로 살짝 움직이면서 공 던집니다. 작은 체구로 스미스가 태클을 무마해 십오 야드 라인까지 갑니다. 여기 골라인 공격 상황, 작년에 조금이라도 필라델피아 경기를 보셨던 분들은 어떤 플레이가 나올지 아실 텐데요. 네, 당연히 큐비 sneak이었습니다. 이글스 sneak을 막을 수 있는 팀은 작년에 없었죠. 라인도 그렇고 허츠도 힘이 엄청나게 강합니다. 캔자스시티의 공격은 화려한 플레이 디자인으로 시작됩니다. 러닝백 파체코의 역할이 이번 경기에서 상당히 중요했고 활약도 컸습니다. 파워풀하게 달립니다. Shotgun에서 마홈즈가 스냅을 받습니다. 오른쪽으로 들어가는 트래비스 켈시를 보고 아주 정확한 패스를 배달시킵니다. 켈시가 end zone에 들어간 후에 미끄러지는데, 네, 이 NFL이 이상한 인조잔디를 하필 슈퍼볼에 실험해가지고 슬라이드 타는 선수들이 이 경기에 꽤 많았던 걸로 제가 기억합니다. 다시 케이씨 공격권, 마홈즈가 오른쪽으로 rollout해서 나오다가 하산 레딕의 완벽한 방해에 그만 넘어지고 맙니다. 그렇게 필드골 try에 만족해야 하는 상황, 버커가 찬 사십이 야드 시도는 왼쪽 골포스트를 때리고 나갑니다. 필라델피아에겐 기회죠. 케이씨 사십오 야드 라인에서 play action deep pass로 보답합니다. Protection 완벽했고 허츠가 던진 공은 에이제이 브라운이 따라가서 end zone에서 잡습니다. 이 쿼터 들어서자마자 이글스의 big play 득점이 나옵니다. 다시 이글스가 공격권을 쟁탈해 옵니다. 허츠는 빠른 속도로 오는 압박에 당황하지 않고 프랭크 클라크를 피해 왼쪽으로 돕니다. 급한 상황일 텐데 패스 모션이나 바디랭귀지가 상당히 여유롭습니다. 이번엔 디자인 쿼터백 러쉬인데 oh no, 허츠의 경기 최대 실수가 여기서 나옵니다.
No! God, please, no! No!
수비수를 피하면서 공을 사수하려다가 그냥 떨어뜨리고 맙니다. 그리고 볼튼이 이 공을 주워서 end zone으로 들어갑니다. 이런 fumble recovery 터치다운을 scoop and score라고 하죠. 캔자스시티의 수비가 동점 경기를 만듭니다. 필라델피아는 시즌 내내 멘탈이 강했었기 때문에 굴하지 않습니다. 바로 큐비 sneak first down, 심지어 fourth down 플레이에도 쿼터백 러쉬 플레이로 나옵니다. 허츠가 오른쪽으로 파고들면서 십오 야드 라인까지 도달합니다. 실수 후 각성하고 플레이하는 허츠입니다. 팔 야드 라인에서 아주 중요한 fourth down 플레이. 근데 캔자스시티 수비에 어이없는 페널티가 나오면서 first down을 공짜로 줘버립니다. 다시 기회를 잡은 필라델피아는 큰 저항 없이 허츠의 다리를 다시 이용해 터치다운을 만들어냅니다. 시리아니 감독은 허츠가 실수를 했더라도 절대 game plan에서 벗어나지 않고 허츠에게 자신감을 되찾아주기 위해 오히려 큐비 rushing을 더 많이 쓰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전반 일 분여 남은 상황, 공격권은 다시 이글스가 가지고 있습니다. 허츠의 deep passing 능력이 빛을 발합니다. 스미스의 캐치도 완벽한 줄 알았는데 incompletion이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sneak으로 first down을 만들고 결국엔 필드골을 찹니다. 칠 점 차 리드를 십 점 차로 벌리고 전반을 마무리 짓습니다.
후반에 들어와선 캔자스시티의 공격이 점차 살아나기 시작합니다. 마홈즈가 태클을 당하면서 던진 공이 트래비스 켈시에게로 향합니다. 십팔 야드 라인에서 다시 마홈즈의 패스 플레이, 무너지는 포켓 안에서 거의 넘어질 뻔한 상황을 이겨내고 오 야드 라인 안쪽까지 달려들어갑니다. 일 야드 라인 안쪽에서 second and goal 플레이, 파체코의 rushing으로 터치다운 득점을 하는 치프스입니다. 파체코는 항상 에너지가 <laughs> 넘쳐나네요. 삼 쿼터 중반쯤 지난 시간 이글스 공격입니다. Third and long, 허츠의 패스는 더블 coverage에 갇혀있던 tight end 가더트에게 갔고 가더트는 이 패스를 잡습니다. 허츠의 패스 정확도도 얕잡아 보면 안 되겠네요. 이번에 third and short 상황에 sneak 플레이를 안 하고 샌더스에게 토스를 하는데 이 플레이는 실패합니다. 하지만 fourth down이 있죠. 어차피 뭐 sneak 플레이는 항상 성공하니까 그냥 fourth down에 해도 여유롭습니다. 이 드라이브는 다시 한번 필드골로 마무리됩니다. 엘리엇의 삼십삼 야드 try는 성공적이네요. 삼 쿼터가 끝나가는 상황, 치프스의 run 플레이, 파체코의 파워풀한 rushing이 팀을 필라델피아 진영으로 끌고 갑니다. 이제 슈퍼볼 마지막 쿼터입니다. 시즌 마지막 쿼터이기도 한데요. 마홈즈가 왼쪽 스윙 패스에 눈길만 fake로 주고 그 위에 스미스 슈스터와 connection을 만들어 first down까지 가져옵니다. 어느새 오 야드 라인까지 파고든 캔자스시티 치프스, 토니의 모션으로 상대팀 coverage를 완벽하게 속인 후 혼란스러운 틈을 타 터치다운 득점을 합니다. 결국엔 리드를 탈환하는 캔자스시티. 필라델피아의 다음 공격 드라이브는 결과가 좋지 못했고 그렇게 punt를 찹니다. 그리고 여기서 토니의 경기 흐름을 완전히 뒤집는 punt return이 나옵니다. 필드 왼쪽에서 공을 잡고 수비수들을 피해 오른쪽으로 방향 전환을 했을 때 캔자스시티 blocker들이 잘 리드해줬고 토니도 본인의 시야를 잘 활용해서 오 야드 라인까지 들어갑니다. 엄청난 플레이였죠. 이십팔 대 이십칠, 이 플레이는 원래 뭔가 잘못된 플레이였는데 마홈즈가 그냥 스카이 모어에게 모션을 시켜서 손쉽게 터치다운을 만들어냈다고 합니다. 임기응변 능력까지 엄청난 마홈즈입니다. 그거에 잘 반응했던 모어도 그렇고요. 여기 정말 지겹도록 큐비 sneak을 하는 필라델피아입니다. 효과적이니까 그럴만하긴 하죠. 경기 육 분도 채 남지 않은 상황입니다. Shotgun 패스 플레이, 허츠가 왼쪽으로 길게 봅니다. 그리고 공은 완벽히 열려있던 디본테 스미스가 잡습니다. End zone 바로 앞에서 밖으로 나갑니다. 그럼 이제 sneak이 또 나오겠죠. 일 야드도 아니고 이 야드나 가야 되는 상황인데도 그냥 막 치고 받는 이글스, 이렇게 터치다운이 나옵니다. 이제 two point conversion을 해야만 동점을 만들 수 있는 필리는 다시 한번 허츠의 다리를 이용합니다. 수비가 막은 줄 알았는데 이걸 그냥 뚫고 들어가는 powerhouse 제일런 허츠입니다. 결국엔 경기 막바지 삼십오 대 삼십오 동점이 됩니다. 마홈즈가 패스 줄 곳을 찾아보지만 압박으로 인해 금방 포기하고 안 좋은 발목을 가지고 뛰기로 결심합니다. 갑자기 어디서 나온 스피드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초인적인 힘을 발휘해 red zone에 입성합니다. 그리고 나오는 다음 third and eight 플레이는 성공적이지 못했고 그렇게 필드골을 찾아 했는데 아, 필라델피아에게 가장 치명적이었던 holding 페널티가 하필이면 이 중요한 순간에 나옵니다. 그렇게 시간까지 더 잡아먹고 상대팀 타임아웃까지 앗아간 후에 kneel down으로 필드골 시도를 setup합니다. 그리고 버트커의 이십칠 야드 try는 캔자스시티에게 삼십팔 대 삼십오 리드를 안겨줍니다. 이렇게 시간이 많이 없는 허츠와 이글스, Hail Mary를 노려보지만 너무 거리가 멀기도 했고 패스가 택도 없이 짧았습니다. 이렇게 에이에프씨 컨퍼런스의 캔자스시티가 엔에프씨의 필라델피아를 꺾고 슈퍼볼 우승을 차지합니다. 슈퍼볼에 이런 명경기가 나오는 경우가 은근 드문데 저번 시즌 슈퍼볼은 정말 재미있었습니다. 부디 올해도 적절한 빌드업과 이런 흥미진진한 슈퍼볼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그럼 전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밤 열 시 일 주차 preview 라이브에서 뵙겠습니다.